2016년 7월 14일 19톤 트럭이 축제 속으로 돌진했다. 그날 밤 축제는 악몽으로 바뀌었습니다. 평화로운 불꽃 아래 카지노 트럭이 인파 속으로 돌진합니다. 2016년 7월 14일 프랑스 니스는 바스티유 데이를 맞아 프롬나드 데 장그레에서 불꽃놀이와 축제 분위기로 들떠 있었습니다. 수만 명의 시민이 모여 아름다운 불빛을 즐기고 있었죠. 그러나 밤 10시 30분 19톤 트럭이 갑자기 인도 위로 돌진하기 시작합니다. 운전자는 무장한 채 인파 속을 지그재그 모션으로 달렸습니다. 도로 차단 장벽을 부수고 인도를 통해 최소 1.7km를 질주하며 시속 86km로 달렸습니다. 이 광경은 축제의 희망을 공포의 순간으로 바꿔버렸습니다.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86명 사망, 450여 명 부상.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연인, 관광객까지 그날 밤의 희생은 끝도 없이 이어졌습니다. 기자는 두 미국인 사망, 아동 포함 다수라고 전했고 총상과 찰과상을 넘어선 심리적 트라우마가 수천 명에게 남았습니다. 운전자는 모하메드 라우아이 자아푸엘로 튀니지계 프랑스 국적자였습니다. 그와 트럭은 공격 직전 수일 동안 현장을 답사하며 계획을 구체화했습니다. 또한 IS 연계 공격 가능성도 제기됐습니다. 준강제적 개인 의지인가, 테러 조직 배후인가? 그는 정말 혼자였을까요? 아니면 더 큰 범죄 조직이 뒤에 있었던 것일까요? 사고 현장엔 기적처럼 용감한 이들이 나타났습니다. 자전거를 버리고 뛰어든 알렉상드르 미그는 트럭을 멈추기 위해 온몸을 던졌고 스쿠터 탄 다른 인물이 트럭 옆에서 그를 제압하려 했습니다. 그들의 목숨을 건 용기는 몇십 명의 생명을 구했습니다. 라후아이자 부엘은 원래 테러 위험 인물로 등록되지 않았습니다. 이혼과 성적 일탈 문제로 경찰 기록이 있었고 트럭 공격은 순전히 개인적 분노와 극단적 검색 행동의 산물이었습니다. IS는 공격 이후 자국 지부의 지령에 따른 자작으로 공격을 주장했지만 실제 조직적 관계는 오랜 기간 입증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테러 단체와 직접적 연계가 적었지만 극단적 이데올로기에 빠져들어 스스로 파멸의 길을 선택했고 우리 모두의 일상에서 누군가가 돌변할 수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공격은 프랑스 사회를 또다시 흔들었습니다. 공식 비상사태는 연장되고 보안은 강화되었으며 다음해 고위험 축제장엔 버팀벽과 대테러 장치가 도입됐습니다. 매해 희생자를 기리는 추모식이 열렸고 생존자 중엔 끔찍한 부상에도 몇 달간 재활 치료를 받은 사람도 있었고 어떤 아이는 엄마 잃을까봐 무서웠다며 트라우마를 고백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말합니다. 그는 나를 파괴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계속 살아갑니다. 생존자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폭력에도 굴하지 않는 존엄과 희망을 느끼게 됩니다. 이 사건 이후 단절됐던 지역 공동체엔 다시금 연대가 싹 텄습니다. 무료 심리지원센터, 희생자 가족 지원, 시민 안전 캠페인까지. 공포는 끝이 아닌 더 나은 세상을 향한 움직임을 촉발한 계기였습니다. 비극이 빛이 된 연대의 시작이었죠. 이날 밤 테러는 수십 개의 영혼과 수백 개의 가정의 삶을 산산조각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인간이 가진 최후의 존엄과 삶에 대한 갈망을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장면이 가장 충격적이었나요? 그리고 이 사건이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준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가장 충격적인 역사적 사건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깊은 이야기와 생생한 증언이 궁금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의 울림을 전했다면 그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